괌으로 떠나는 날 찾아봤던 날씨는 흐림이라 걱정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다. 건비치의 풍경.
여보!
바다가 너무 예뻐서 우리는 앉을 곳을 찾아보았다. 우리는 이곳에 앉아 1시간 정도 바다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었다. 해먹에 앉아 놀기도 했다. 체크인 시간인 3시가 되어 호텔로 돌아왔다.
아씨, 젖었어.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던 사람들이 이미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여긴 투몬 비치인가? 아까는 건비치고.
그런 것 같다. 우와. 와, 여긴 잔잔해.
그러게.
저기까지만 파도가 세고.
투몬 비치가 나한텐 놀기 좋겠다.
신기하다. 재밌겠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48이면 여긴가 보다.
호텔은 생각보다 컸다. 우리는 한참을 걸어야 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숙소가 되어줄 1148호.
따라란따.
라운지 이용이 가능하게 예약했고 룸이 부족하여 two bed로 배정받았다.
아이고.
룸 분위기는 하와이와 비슷했다. 여행 리뷰 보면 바퀴벌레 나온다고 하는데 호텔에서는 보지 못했다. 청소가 덜 된 건지 아쉽게도 머리카락이 있었다. 우리는 라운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라운지에 가서 배를 채우기로 했다.
프리미엄 라운지 어디 있더라?
체크인했던 장소와 호텔 카페 사이에 위치하고 있었다.
저긴가? 아, 좀 더 고급져 보이는 저기였나? 아, 여기 있다. 따라라란 따라라라라.
이거 넣고 들어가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문은 안 열리는 거지. 그치, 들어가는 건가? 해볼까?
방에 들어갈 때 하는 것처럼 하면 된다.
안에 사람
오. 아, 신기하다.
프리미엄 라운지 입장.
아, 이걸 써야 되나 봐. 라운지 이용 전에.
Two. 신기하다. 키즈룸도 있어.
내 얼굴 최대한 안 나오게 찍어줘.
아, 아니, 찡이랑 찍지 마.
시간에 따라 다른 게 준비되는데 칵테일 타임인 줄 알고 안주 먹어야지 하고 갔는데 티타임이었다.
과자 맛있겠다. 떡.
배고파서 일단 먹었다. 1월 달에 가서 그런지 바닷물도 수영장 물도 차가웠다. 매트는 가지고 올라가야 한다. 갑자기 비가 와서인지 사람이 없어 기다리지 않고 올라갔다. 이게 보는 것보다 빠르고 처음 탈 때는 조금 무서웠다. 물을 무서워하는 찡이도 성공. 흐뭇해하는 표정. <laughs> 니코호텔 리뷰 끝.